그집아들독서법 시작합니다.
오늘은 기억전달자 2편 좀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 봤습니다.
네. 이번 방송에서는 이제 기억전달자 영화가 있잖아.
음,
근데 영화로 표현된 기억 전달자는 또 어떤 모습일지 한번 얘기를 해볼 거지.
음, 음. 오케이. 영화는 어쨌든 이미지로 되어 있으니까 분명히 텍스트에서 요구하는 것들을 이미지로 구현해 놨을 거란 말이지.
음,
그래서 그 영화 장면을 조금씩 분석해 보면 기억 전달자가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조금 더 잘 접근할 수 있고 좀 더 재미있지 않을까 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그치. 네.
자, 그러면은 처음에 공간, 기억 전달자에 나오는 배경을 한번 분석해 봅시다.
배경. 네. 그러니까 기억 전달자라는 스토리에 나오는 그 배경은 이제 크게 두 가지지.
음,
이제 기억이 없는 배경, 기억이 없는 그러니까 마을이지.
음, 음,
기억이 없는 조너스가 살고 있는 마을, 그다음에 기억이 있는 기억 전달자의 집.
음, 오케이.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분석을 해볼 거예요.
네. 자, 기억이 없는 공간 한번 분석해 볼까요?
음, 음. 자, 그럼 일단 기억이 없는 공간들. 자, 일단 특징들을 좀 적어봅시다.
오케이.
기억이 없는 공간에는 이제 색이 없어요, 색.
맞아. 영화를 처음 보시면 제일 먼저 조금 어? 이러는 게 흑백이야.
맞아, 흑백으로 시작하지.
그래서 나는 처음에 이 영화 봤을 때 흑백 영화인가라는 생각도 했어. <laughs> 근데 그렇진 않더라고.
어, 일부러 이렇게 흑백으로 찍었더라고.
맞아. 음,
그 다음에, 어, 그 마을에는 이제 색과 함께 음악도 없지.
음, 음,
악기가 없어. 악기도 없고, 그 다음에 특이한 점이 언덕도 없어. 마을에 언덕이 없어.
음,
언덕 이런 것들이 없어. 그래서 전부 다 평지고 마을은 엄청 정돈돼 있지.
음,
그래서 저 집들의 모습이 다 비슷하지.
음,
자, 그리고 요 마을에는 날씨도 없어. 계절.
음,
계절이 없어. 사계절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눈도 안 내리고 비도 안 내리겠지 그러면은. 그다음에 동물들도 없지. 야생 동물들.
음, 어,
동물이 없어. 자, 이렇게 돼 있고 마을은.
음,
그다음에 기억 전달자의 집을 한번 해보자.
어. 기억이 있는 공간은 기억 전달자의 집이지, 사실은.
어,
우선 영화 속에서 보면은 언덕이 있고 여기가 이제 마을. 마을 끄트머리쯤에 기억 전달자의 집이 여기 이렇게 있어.
언덕에
그리고 여기는 뿌옇게 안개처럼 뭐가 껴있고 어렴풋이 여기서 이쪽 공간이 보여.
뭐 껴있지. 맞아.
근데 기억 전달자의 집 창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지.
어,
자, 이 거의 외곽, 이 마을의 끝부분에 위치했다는 것은 되게 큰 상징적인 의미를 담는 것 같아.
음,
마을의 센터도 아니고 거의 외곽에, 그것도 이 이상적인 마을이 아닌 어딘지 모르는 곳과의 경계선에 있다라는 것은 금방이라도 옆으로 넘어갈 수도 있다라는 거지.
음, 음, 그렇지.
하지만 어쨌든 마을 안에 있고 이 공간에 특이점이 있어.
음,
자, 이 공간에는 유일하게 서재,
음, 음.
책이 아주 많아.
여긴 책이 없나 보네.
책이 있긴 하나 설명서 정도, 마을 설명서, 지도 이 정도의
아, 글씨지, 글씨.
있지. 지식을 담은, 역사를 담은 그런 책들은 이 기억 전달자의 집에만 있어. 그래서 이 기억 전달자의 집은 온통 벽이 다 책으로 덮여 있어.
음,
그렇지. 뭔가 특이한 좀 다른 공간이고, 이 기억 전달자의 집은 큰 유리가 창이 있는데 그 창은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그리고 이 밑에 이 창을 등지고 의자가 이렇게 두 개가 마주보고 있다라는 것도 큰 상징적인 의미야.
그렇네. 다르네. 음, 어, 어, 그렇지. 맞아. 기억 전달자의 기억 전달할 때의 의자지.
마주보다지. 맞아. 그래서 조너스가 앉아있고
잘 그린다.
전달자가 이렇게 손을 잡으면서 기억을 이렇게 막 전달하지.
그렇지.
자, 하지만 이 바닥은 비치는 재질로 되어 있어서 실제로 영화에서 보면 이 바닥이 이쪽으로 이렇게 비치게 돼.
음, 맞아.
바닥에. 그래서 화면으로 봤을 때는 이거는 커다란 눈처럼 보이기도 해.
맞아.
눈. 자, 이런 느낌인 거지.
그렇지.
화면 구성을 이렇게 함으로써 어떤 그 다른 눈을 가지고 있는 느낌.
어, 사물 저 너머를 볼 수 있는 능력.
그런 느낌을 주는 거지.
어,
그리고 이거는 책 표지로도 돼 있더라고.
어,
책 표지로 나왔다는 건 이 장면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야.
중요하다는 거.
자, 그리고 유일하게 또 여기에만 있는 게 있어. 그게 바로 피아노야, 피아노.
음, 아, 맞아, 맞아. 기억 전달자가 좋아하는 물건이지.
사실 피아노를 단순히 피아노로만 보면 안 되는 게 이것은 곧 음악을 얘기하는 거고 음악은 곧 감정을 얘기하는 거지.
음, 그렇지.
인간의 감정.
그러니까 기억 전달자의 집에는 감정도 있다는 거지.
그렇지. 이 공간 안에서는 우리가 아는 그 인간의 냄새가 나는 곳인 것 같아. 지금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것들도 많고,
음, 그렇네.
이게 중요한 것 같아. 감정.
음악.
자, 이번엔 공간을 분석했으니 이번에는 인물을 한번 분석해볼까?
어,
사람들?
그치. 근데 한 명 한 명 분석할 건 아니지, 우리가.
맞아.
이제 기억이 없는 마을에서 사는 기억이 없는 사람들과 기억이 있는 조너스와 기억 전달자.
그렇지.
이렇게 해서 둘을 나눠서 분석을 해보자.
오케이. 자, 기억이 없는 공간에 사는 사람들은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말을 쓰면서 살지?
일단은 이 사람들은 영화에서 다 하얀 옷을 입는 걸로 표현이 돼.
음,
아무런 색깔이 없는, 원래 이런 하얀 옷은 아닌데 약간 제복 같은 옷이야.
음,
네, 하얀 옷을 입고 그다음에 그 자전거를 타고 다니지.
음,
여기 사람들이 특이한 게 차가 없어, 여기는.
어,
다 자전거를 타고 다니지, 영화에서도.
음,
그리고 이 사람들이 쓰는 말이 되게 신기하거든.
음,
이 사람들은 좀 특별한 말을 쓰면서 살아.
음,
그게 이 마을에서는 사람들이 지켜야 할 몇 가지 규칙이 있거든.
음,
근데 그 규칙 중에서 이제 거짓말을 하면 안 된다는 규칙도 있고, 거짓말을 하지 않아.
음. 거짓말을 하지 못하게 하는 거지.
그치?
음.
그리고 꿈 이야기를 하게 돼 있어.
그거 되게 특이했던 것 같아.
맞아.
모든 가족은 아침에 일어나서 서로의 꿈 얘기를, 맞아.
자기가 꾼 꿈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지.
그걸 왜 이야기하는 거일까?
꿈이 감정이 드러나는 거잖아. 자신의 내면이 드러나는 게 꿈이잖아.
음, 음, 뭐, 그렇지.
무의식적으로. 그러니까 꿈 이야기를 하면서 꿈속까지 이제 감시를 하는 거겠지.
음,
그리고 또 아침에는 꿈 얘기를 하는데 저녁에는 자신의 하루에 대해서 얘기를 해.
아, 모든 것을 다 공유해야 되는구나. 자기만의 것이 없네, 생활에.
그치. 전부 다 감시지, 이거는.
자기 것이 없는 마을이네.
어. 오늘 하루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시간을 가져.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은 되게 정확한 언어를 사용을 하는 걸 중요시 생각하거든.
아,
근데 정확한 언어란 게 어떤 거냐면은 책에 있는 걸 좀 얘기를 해줄게.
음,
조너스가 어렸을 때 그 학교에서 점심을 먹기 전에 굶어 죽겠다라고 말한 적이 있었대.
음,
근데 그 말을 듣고 그 선생님이 엄청나게 혼을 낸 거야, 조너스한테.
어,
밥을 한 끼 안 먹는다고 굶어 죽진 않는다.
넌 거짓말을 했다.
정말 센스가 없을 정도로 엄청 국어사전처럼 얘기를 해.
정말 명확해야 되는구나.
어, 그치.
한치의 과장도 있어서는 안 되는구나.
명확하고 제일 최적의 단어를 찾아서 얘기를 해야 돼.
음,
그래서 조너스는 굶어 죽어가는 게 아니며 예전에 그런 적도 없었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는 지적을 받았대.
음,
이 말도 사실 엄청 정확하지.
어.
그래서 이렇게 정확한 언어를 중요시 생각을 하고
굶어 죽겠다라고 한번 얘기했다가 예전에는 굶어서 죽은 적도 없을 뿐더러 앞으로도 그런 일은 없고 네가 하는 말은 그래서 거짓말이다.
엄청 혼난 거지. 그치.
아, 자, 또 하나가 있지.
또 하나 있지.
음,
그리고 이 사람들이 또 하는 말 중에서 되게 웃긴 게 이 사람들이 되게 사과를 웃기게 하거든.
음, 음.
사과를 어떻게 웃기게 하냐.
사과를 근데 되게 잘해.
엄청 잘해.
어.
너무 친절해.
어떻게 보면은 와 진짜 사과 잘한다. 너 되게 이상적이다라고 생각하지만 사과의 방식이 조금 조금 웃겨.
응, 맞아. 어. 사과에 우리가 사과를 할 때 사과말이 있잖아.
음.
뭐 미안하다던가.
어.
근데 그 사과말이 정해져 있어, 여기는.
아, 형식이 정해져 있지.
형식이 정해져 있는 거야. 그래서 뭐뭐 하는 거를 사과한다 라고.
그냥 미안해 이러면 안 돼. 아, 내가 사과하는 이유를 분명히 명시해야 되는구나.
어, 그렇지. 그래서 이유를 꼭 여기다가 구체적으로 명시를 해야 되고, 그다음에 무조건 이 사과를 받아들여야 돼.
음, 오케이. 아,
근데 받아들이는 말도 네 사과를 받아들인다 라는 말로 무조건 받아들여야 돼.
아. 어떻게 보면 영혼 없는 사과일 수도 있겠네.
그치. 영혼 없는 받아주는 거랑.
아, 아, 그래서 여기도 나왔네.
이런,
조너스가 피오나랑 만나기로 했는데 좀 늦었어.
어,
그래서 조너스가 널 기다리게 만든 걸 사과한다.
어,
그랬더니 피오나가 네 사과를 받아들인다.
어.
피오나의 입에서 자동으로 말이 튀어나왔다. <laughs> 자동으로.
생각도 안 하고 얘기를 하는 거지.
어, 그렇지.
그럼 이건 진정한 사과라고 할 수 없겠지.
그렇지.
그래서 이런 생활을 해, 마을 사람들은. 이런 생활을 해.
음,
자, 그러면 조너스랑 기억 전달자? 기억이 있는 사람들의 생활은 좀 다르지.
음, 음. 어떻게 보면은 이 마을 사람들과 반대된다고 생각하면 되지.
맞아.
자, 이 공간 안에서는 거짓말을 해도 돼.
맞아.
굉장히 인간다운 거야, 이건.
맞아.
거짓말이라는 건 인간이 할 수 있는 거고.
맞아. 조너스가 기억 보유자로 선출됐을 때 그 조너스가 받은 규칙이 있잖아.
응?
기억 전달자, 기억 보유자의 규칙.
어, 맞아, 맞아. 응?
근데 그 중에서 거짓말을 해도 된다는 규칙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 조너스는 무례함을 어겨도 된다는 규칙이 있었어.
맞아, 맞아. 무례해도 돼.
맞아. 이거랑 되게 반대되지.
응, 응.
정확한 언어 이런 거. 그리고 꿈 이야기를 하면 안 돼.
꿈 이야기 안 해도 된다야 하면 안 돼요.
하면 안 돼요.
아, 하면 안 돼.
어, 맞아. 그리고 자신이 받은 기억 보유자 훈련에 대해서 아무한테도 얘기를 하면 안 돼.
응. 아,
이건 이제 자신의 하루를 이렇게 낱낱이 공개하는 거랑 좀 다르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리고 여기선 사과하지 않아도 돼.
맞아. 기억 전달자와 조너스 사이에서는 사과가 없어.
음.
매우 쿨하지.
아, 그리고 또 하나. 그리고 사실 감정의 끝판왕이라고 하면
슬픔.
슬픔을 통해서 나오는 눈물인데 사실 눈물을 흘리면 안 돼.
그치.
안 된다기보다 눈물을 흘릴 만큼의 감정이 이곳에는 없으니까.
응, 맞아.
근데 조너스가 점점 인간다움을 찾으면서 눈물을 흘리게 되는데 이 기억 전달자가 밖에 사람들에게는 너가 눈물을 흘린다는 거를 알리면 안 된다.
응, 맞아.
그러고서 가려주지.
음. 그래서 여기는 감정이, 이 피아노도 그렇고 감정이 아주 많지.
맞아, 맞아.
이렇게 거의 기억이 없는 공간이랑 있는 공간이랑 정말 반대되지.
음, 맞아.
이렇게 대비돼.
자, 그래서 오늘은 장면 그리고 인물의 행동들을 가지고 어떻게 메시지를 담아내는지 한번 살펴봤는데 이렇게 한번 해보면 애들이 책을 읽기에 조금 도움이 되는 게 있다면 팁을 드리자면 어떤 장면을 영화에서는 이렇게 보여주잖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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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응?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날씨,
어,
인물, 인물이면 표정도 있겠고 행동도 있겠고 그 다음에 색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떤 메시지를 담아낸단 말이지.
음, 행동도 있겠지. 말도 있고 우리가 한 것처럼. 그렇지.
그리고 책에는 이런 장면들을 묘사를 해놔요.
글로.
묘사.
맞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읽어낼 수 있으면 책 읽기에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
어, 맞아.
그러니까 좀 더 주제에 접근하기가 쉬워지지.
쉬워지지.
쉽고 재미있어.
음. 영화, 어, 영화를 다시 볼 때도 이런 것들을, 이런 요소들을 생각하면서 보면 더 재밌지.
애들한테 맞아. 특히 뭐 이렇게 좀 전문적인 얘기긴 하지만 이런 한 장면의 상징적인 거를 담기 위해서는
응,
주인공을 어디다가 배치해야 되는지 어떤 모양이어야 되는지 그런 걸 굉장히 많이 생각하거든, 고민하고.
맞아, 맞아. 그렇지. 포즈랑 그런 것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상징적인 어떤 한 장면에서 많은 양의 의미들을 분석해낼 수가 있어.
맞아, 맞아.
근데 이게 익숙해지면 텍스트로 묘사되어 있는 것도 충분히 읽어내기가 편하다는 얘기지.
음, 그렇지.
근데 보통은 우리가 어떤 장면을 묘사하는 거는 그냥 스르륵 훑고 넘어가잖아.
어,
그냥 뭐 여기가 숲인지 바다인지
맞아, 맞아, 맞아. 그것만 알고 넘어가잖아.
집이 뭐 초가집인지 기와집인지 그냥 그런 것들이 자세히 묘사돼 있음에도 아이들은 그냥 그렇구나.
어, 집이구나, 이건.
그러고서 그리고 인물들이 뭐 얘가 나쁜 앤지 얘가 착한 앤지 아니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어떻게 해결했는지 그런 거에만 어떤 관심을 갖잖아.
음, 음,
하지만 책을 제대로 읽어내기 위해서는 이런 묘사들을 잘 읽어낼 수 있으면 엄청 도움이 된다는 거지.
어, 음, 맞아요.
그치? 재미있고.
엄청 도움이 되지.
응. 네. 그래서 꿈은
집에서 이런 거 영화로 한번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기억 전달자라는 책을 그 영화로 보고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을 분석을 해봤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집아들독서법 끝.